멋있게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자, 여러분 즐겁게 보셨나요? 네. 지금부터 송영진의 크레용, 네, 크레파스 아닙니다. 크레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시면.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Nobody ever loved me like she does. Ooh, she does. Yes, she does. If I somebody ever loved me, do me. Yes, she do. Yes, she does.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I'm in love for the first time. Don't you know it's gone away? It's a love that has forever. It's a love that cannot pass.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Don't let Down. Don't let me down. And from the first time that she really done me, ooh, she done me, she done me good. I guess nobody ever really done me. Oh, she done me, she done me good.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Oh, she don't let me down. 자,
이게 쓰러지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야.
그래요. 저희가 원래 멋있게 가려고 했는데 결국 코미디로 가버렸네요. 예. 아, 송영진의 크레용. 예. <laughs> 오늘 사실 처음 공연 보시는 분들은 아니 얘네들이 연극을 한다고 그러더니 왜 갑자기 공연 끝나고 앉아갖고 기타 치고 노래를 하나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이죠? 예, 내일이면 십이월 삼십일일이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올해 저희가 어, 연말에 하반기에 가장 주목받는 연극이었어요. 그죠? 저희 나쁜 자석이 맞죠? 예, 감사합니다. 음. 아, 이 모든 게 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어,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우리 배우들과 또 우리 기획팀이 여러분들께 뭔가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요. 어, 좀 비루하지만 어, 저희가 좀 어, 실력이 뭐 이렇게 뛰어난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노래 몇 곡 불러드리자라고 해서 저희가 노래를 오늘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처음 들으신 곡은요, 어, 아시는 분 계세요? <laughs> 예. 그 비틀즈 곡이고요. 아, Don't Let Me Down이라는 비틀즈 곡입니다. 저희가 그냥 무슨 곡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 우리 그 고든의 장례식 때 어떤 노래가 나왔을까라는 걸 상상을 해봤어요. 예, 상상을 하다가 어? 이 노래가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노래 가사도 어, 어느 정도 우리 극하고 어느 정도 맞고 해서 어, 해석은 여러분들 집에 가셔서 따로 한번 해보시고요. 네이버 쳐보시면 뭐 이렇게 가사, 영어 가사 해석 이렇게 있는 것들도 있어요. 네, 그런 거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래서 첫 번째 곡은 Don't Let Me Down을 들려드렸고요. 그게 또 영어다 보니까 아, 빨리 가사를 못 외우는 아, 우리 동생들도 재밌는 예, 에피소드를 보여줬네요. 네, 아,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배우들하고도 잠깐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좋으시죠? 음, 배우들, 어, 제가, 음, 이 뭐 사전에 리허설 이런 거 전혀 없이 저희 그냥 노래만 한번 맞춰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들 제가 무슨 얘기를 할지 뭘 할지를 전혀 몰라요. 네. 그래서 그냥 음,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고 사실은 어, 이런 행사를 하려면 누군가 기타를 치고 반주를 해야 되는데 어, 여덟 명 중에 더블 캐스트 여덟 명 중에 기타를 제대로 칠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십이월 삼십일일 날 공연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십이월 삼십일일 날 공연이 없어요. 그래갖고 또 십이월 삼십일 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마지막 행사를 치르게 됐습니다. 그래도 저랑 같이 아주 좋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물론 어, 우리 저와 더블 캐스트인 현덕군이 훨씬 막강한 비주얼과 어, <laughs> 멋진 연기를 보여주고 있죠. 어떤 그 있잖아요. 그 현덕군 마지막에 하는 거. <laughs> 이럴 때 한번 해봐야죠.
이럴 때 하는 거죠.
우리가 없는 사람들 이럴 때 한번.
여러분, 제가 동영상으로 바꾸세요.
예.
동영상으로. 동영상으로.
우리 현덕군이 어떻게 되죠?
이거 현덕이한테 사인 받을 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우리끼리 비밀.
우리끼리 비밀.
저희 현덕이 없을 때 이러고 놀아요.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예. 저희 맨날 분장실에서 이런 거 예, 흉내내고 따라하면서 놀고 그러거든요. 참 슬픈 씬이지만 저희가 이렇게 코미디로도 승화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줬습니다. 아, 재밌네요. 아, 제가 사실은 여러분들 우리 동, 어, 동료 배우들에게 묻고 싶은 건 이 공연이 참 잘 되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공연하면서 또 이런 건 내가 너무 힘들다, 가장 힘든 거, 또 가장 좋은 거, 이 공연을 하면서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문성근부터.
저는 일단 목이 너무 힘들고 목이 아픈 거랑 그리고 마음이 아픈 거랑 이게 좀 힘들고
나머지는 다 좋아요.
그래요?
네.
음, 목과 마음이 아픈 걸 빼놓고는 다 좋다.
목이랑 마음이랑.
<laughs> 그래요. 목과 마음의 상처를 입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 문성군에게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래요. 사실 그 프레이저 역할이 제일 힘들거든요. 제일 바쁘고 사실 요쪽 이쪽 그 소대에서는 거의 날 전쟁입니다. 우리 프레이저들은, 두 프레이저들은 뛰어 나갔다가 뭐 옷 갈아입고 뛰어 들어오고 한 번도 쉬질 못하잖아요. 정말 고생을 많이 하고 체력적으로 힘들 텐데 이렇게 열심히 너무 멋있게 잘해주고 있어서 어, 너무나 기쁩니다. 우리 프레이저 우리 문성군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 우리 분위기 메이커 한 말씀 하시죠.
싫은 거요?
네, 힘든 것과 즐겁고 행복한 일, 나쁜 자석을 하면서 뭐가 있을까요?
나쁜 자석을 하면서 힘든 거는 아, 아, 벗고 나와가지고
아,
그, 아, 그거 엄청 부담돼요. 이게 나오기 전에 그게 그, 그 장면 때문에 너무 제가 부담, 마음의 부담이 너무 큰.
음, 복근을 보여줘야 되니까.
예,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쵸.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렇다고 거기다가 뭐 화훈회전 이렇게 칠하고 나올 수도 없고.
그죠, 그죠. 예.
그죠. 거기다 또 더블 캐스트가 복근이 강하기로 유명한 또 대영군이잖아요. 네. <laughs> 또 형이고 그런데, 아, 그래서 살도 엄청 많이 빼고 정말 고생했어요. 거기다 우리 우진군은 또 이 복근을 보여주는데 조금 더 힘든 게 있는 게, 아, 또 피부가 원체 하얗잖아요. 이게 좀 까무잡잡해야 이게 그늘이 져가지고 뭐가 있는데 훤하니까 이게 굴곡이 없어 보여요. 사실은 실제로 보면 꽤 있는데, 그죠?
가까이서 보면
<laughs> 그래요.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정말 그것 때문에, 그 복근 때문에 막 아프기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네, 그거 만드느라고 고생도 하고.
맞습니다.
예, 그래요. 이렇게 고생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복근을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우리 우진군에게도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우리 보광군은 힘든 일과 행복하고 즐거운 일, 나쁜 자석을 하면서.
일단은 행복한 건 좋은 형들이랑 같이 한 무대에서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많이 배울 수 있다는 거 되게 행복한데요.
음. 야, 음, 사회생활을 잘하죠? 네.
아니요, 사회생활 잘 안 해요.
용진이 형이 원했던 대답을 너만 했어.
이게 제일 행복하고요.
<laughs>
힘든 건 뚱땡이 소리 들을 때마다 되게 한 번씩 욱해요. 욱하는데 이게 그냥 인정하게 되니까 편한 것 같고, 제일 힘든 거는 아마 웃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 되게 심적으로는 괴로운데 그거를 감추면서 웃어야 된다는 게 되게 부담이 큰 것 같아요.
웃는 거. 음.
되게 굉장히 심적으로 괴로운 일인 것 같아요.
음. 사실 이 역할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되게 힘들어했었잖아요.
미칠 뻔했죠, 그때는.
네, 그걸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아서.
네.
원래 우리 그 뭐야, 갑자기 이렇게 생각이 있니? 보강이요.
아, 우리 보광군은 <laughs> 아, 죄송해요. 예.
그냥 모르면 저 끝에 있는 애라고 생각하면 돼.
<laughs> 우리 보광군은 항상 이게 카리스마 있는 역할, 그리고 또 엄청난 미남이잖아요. 키도 크고 잘생기고, 예? 좋은 허우대 멀쩡한 아이가 거기서 이렇게 좀 약간 바보 같은 역할을 하려니까 처음에 그것을 받아들이기가 되게 힘들어했었어요. 연습하면서 항상 하던 역할과 다르니까. 그래서 연습실에서 아, 이게 제가 맞는 건가요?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는데 이제 받아들이게 됐죠? 어.
네, 완벽하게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예, 알고 봤더니 저 친구는 카리스마 넘치는 친구가 아니더라고요. 원래 앨런 같은 친구였어요. 그죠? 예, 그래요. 이렇게 마음고생 열심히 하고 열심히 준비해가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보광군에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저 좋은, 좋은 점 얘기 안 했네요.
저요?
저요.
어, 좋은 점.
예. 저 나쁜 자석을 하면서 좋은 점, 행복한 점은 여러분입니다.
타이밍이 잘못됐어요. <laughs> 저는, 저는 좋은 점은, 어, 그동안 했던 공연들 중에서 가장 분장실에 오래 앉아있을 수 있는 역할을 했던 게, 아, 이렇게 분장실에 앉아서 물을 마시면서 있을 수 있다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게 참 좋은 점이고요. 그다음에 제일 힘든 점은요, 아, 프레이저들에게 깔려 누웠을 때, 어, 정말 많은 침을 어, 아, 특히 우리 문성군은 그나마 좀 나아요. 예, 그냥 괜찮고 약간 이쪽은 약간 분모 스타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더블 캐스팅 동하군은 어, 저에게 그냥 침을 뱉죠. 그냥 흘려요. <laughs> 이게, 이게 뭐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흘, 흘러내려요. 이렇게 막 얼굴에서 줄줄줄줄. 그 와중에 어, 예, 막 줄줄줄줄 흘러요. 그래서 그 떨어지는 거를 <laughs> 공포스럽게 바라보면서 그 감정을 잡고 연기를 해야 된다는 게 아, 저에게 가장 힘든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laughs> 연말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나쁜 자석을 사랑해 주시는 많은 분들과 우리가 이렇게 공연이지만 뭔가 이렇게 망년의 자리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우리들 이야기를 나누면서 짧은 시간이에요. 시간이 길지 않아서 어, 크레용이 이렇게 오래 갈 수는 없지만 <laughs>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하고 우리 속 얘기를 잠깐이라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올 한 해 연말 동안에 저희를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내년 아직 우리가 공연이 일월 이십칠일까지 아직 이제 한 달 이제 미처 안 남았네요. 한 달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열심히 달리시고요. 네. <laughs> 막공까지 저희와 함께 저희도 매일매일 그 좋은 연기, 좋은 내용 보여드리려고 아이디어도 내고 연습도 하고 그러거든요. 여러분들 항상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셔도 돼요.
자, 어, 시간이 길지 않은 관계로 저희가 마지막 곡 한 곡 노래를 저희가 오늘 두 곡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음, 얼마 전에 저희가 음원으로도 어, 출시를 했죠. 어, 저희 공연 마지막에 커튼콜에 나오는 작은 씨앗이라는 곡 어, 저희가 들려 라이브로 이제 들으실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들려드릴게요. 두, 어, 보광군은 녹음도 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아, 좋겠다.
저희가 이 곡 들려드리고 어, 여러분들하고 아쉽지만 오늘 크레용 <laughs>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께 음악 들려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관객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씩 하시죠. 보광군부터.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자, 마지막 작은 씨앗 여러분들 이 곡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시는 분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또 저희 공연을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고 이 음원들 다 들으셨을 테니까 아는 분들은 뭐 감상만 하지 마시고요. 다 이렇게 같이 따라 부르면서 우리가 싱얼롱 하면서 마치는, 예.
올라오셔도 돼요.
<laughs> 그래 올라서 이렇게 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동안 올해 한 해 동안 저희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년에도 계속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공기는 달콤하고 빨갛고 파랗고 노랗지 꽃잎들이 떨어지는 하늘을 본 적이 있나요?
난생 처음 느끼는 아름다움 하늘은 꽃잎들로 가득해요. 사람들 기뻐서 눈물을 흘리죠. 춤을 추죠. 하늘이 이렇게 아름다웠던 적이 있나요?
꽃잎 그치고 텅 빈 하늘 정원 작은 씨앗 하나 작은 씨앗 하나 내려앉아 주죠.
그 씨앗은 아주 작은 구멍을 통과했어요. 길가에 사뿐히 내려앉은 작은 씨앗 하나.
작은 씨앗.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 날도 춥고 길도 미끄러운데 여러분 조심히들 들어가시고요. 어, 저희 나쁜 자석과 어, 새해 잘 맞, 맞으시고 저희가 마지막 새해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앵콜 준비되어 있죠? 네. 저희가 민기적거리면서 나가는데 이거였습니다.
아니, 생각지도 못한 앵콜이야.
뭐 준비된 게 있나요?
지금 이거 아 참.
그렇죠.
아, 형이 기타를 워낙 잘 치니까 뭐 준비 안 해도 할 수는 있는데.
원래는 어, 원래는 두 곡만 준비를 했어요. 월, 원래는 진짜로. 근데 어, 아까 리허설 하다가 어 이것도 하자 그래갖고 혹시라도 앵콜 나올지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한 곡을 더 준비했습니다. 예, 이 곡은 그래서 아직 이 친구들이 잘 모를 수도 있어요. 한 번 아까 전에 그냥 리허설 해본 거라서요. 뭐 그, 좀 미흡하더라도 여러분 괜찮으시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아이들이 모여서 같이 주문을 외울 때 쓰는 노래죠. 그, 그 노래를 마지막에, 아, 이 노래를 끝까지 들어보신 적 있나요? 없으시죠? 아, 이 노래 풀 버전으로 오늘 처음 들으시는, 예, 뭐, 다 없죠? 다 몰라요, 사실 노래 모르니까.
저희도 오늘 처음 들었어요.
예, 같이 불러봐요.
저 나는 잠깐 불러.
예.
마지막 씬에서.
그러네요. 아, 이 친구 잘 보이시죠? 예, 잘 들리시고요. 너무 이렇게 소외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저희가 다 밑까지 못 쳐다봐서요. 예. 자, 그러면 꼭꼭 마지막으로 앵콜이죠? 예, 정말 이 곡 들려드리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같이 해요, 같이.
꼭꼭 숨겨두자, 꼭꼭 숨겨두자. 지금 이 시간을
형 집중해.
꼭꼭 닫아두자, 꼭꼭 닫아두자. 내일 만날 이 시간을. 어금니를 묶고 소방차를 묶고 집 나간 강아지 목줄을 묶고 이야기 하나를 묻지. 하늘은 파랗고 구름은 하얀데 넘실대는 저 파도는 속이 시커멓지. 꼭꼭 닫아두자, 꼭꼭 닫아두자. 내일 만날 이 시간을 깜짝 놀랄 거야. 깜짝 놀라지 않는다면 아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놀랄 게 없는 과거를 지닌 사람이 되어 있는 나를 상상하는 일은 너무 무서워. 내일 가져갈 숙제보다 더 무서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ock and roll, baby.
락앤롤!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